러시아군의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인 수호이 57이 오는 12일 개최되는 제15회 중국 국제항공우주박람회 참가를 위해서 광둥성의 주하이시에 도착을 했는데 중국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혹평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F-35 대항마라고 그러더니 그 수준이 형편없다, 이런 비판입니다. 이와 함께 중국도 J-35A를 내놨는데 이미 지난 4월에 허우대만 멀쩡하고 전투 능력은 부실하다는 평가를 받은 바 있어서 중국과 러시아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 모두가 수준 이하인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포브스는 5일 러시아 항공우주군의 최첨단 제트 전투기인 수호이 57이 12일에 광둥성 주하이시 외곽에서 개최되는 제15회 중국 국제항공 및 항공우주박람회에 앞서서 지난 6일 중국에 도착했다 그러면서 수호이 57은 2년마다 열리는 이 에어쇼에 처음 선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중국 국제항공우주박람회는 중국 최대의 국제 에어쇼로서 자리 잡았고 최근 몇 년 동안에 베이징의 군사항공 분야에서 큰 도약을 과시하는 데 활용되어 왔습니다. 포브스는 이어서 이번 에어쇼에서 수호이 57 비행 시범용 한 대와 전시용 한 대 등 총 2대가 출품됐으며 에어쇼의 최고 기대작으로 손꼽힌다 그러면서 러시아 측은 수호이 57을 가장 진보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라고 소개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포브스는 러시아산 수호이 57이 러시아의 기대하고는 다르게 스타가 되기는커녕 중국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벌써부터 상당한 조롱과 혹평을 받고 있다 그러면서 아직 에어쇼가 시작하기도 전인데도 이미 틱톡 같은 SNS에서는 중국 현지에 도착한 전투기를 가까이서 찍은 사진이나 영상이 확산되고 있는데 특히 항공기 외관에 드러난 수많은 볼트와 부실한 마감 처리가 비판 대상이 됐으며 심지어 설계상의 문제까지 도마에 올랐다라고 전했습니다. 오픈소스 군사뉴스 사이트인 클래시 리포트는 X, 그러니까 옛 트위터의 외관을 가까이에서 들여다보면 기체에 수많은 나사가 꽂혀 있었고 접합부가 들뜨는 부분도 눈에 띄는 등 다소 완성도가 떨어진다 그러면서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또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중국 5세대 전투기인 청두 제20과 비교하면서 수호이 57의 완성도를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포브스는 러시아 측은 시민들의 근접 촬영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했고 소셜미디어에 영상이 유포되는 것을 막지 못했다 그러면서 이로 인해서 소셜미디어에서 중국인들의 손쉬운 표적이 됐다라고 전했습니다. 수호이 57이 이렇게 중국 네티즌들의 표적이 된 것은 그만큼 전투기의 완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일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러시아는 서방의 제재로 수호이 57 대량 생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해외 구매자 확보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이 에어쇼를 통해서 무기 시장에 러시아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했지만 오히려 러시아 전투기의 기술적 한계만 드러내는 결과를 초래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대해서 우크라이나 군사 전문 매체인 디펜스 익스프레스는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동체 패널을 고정하는 나사의 수가 엄청나다는 점이라 그러면서 부품 접합의 품질이 기대에 못 미치는데 이는 러시아 항공기 제작의 실제 기술 수준에 대해서 많은 것을 말해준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결국 따져보면 이 러시아의 수호이 57이 미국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F-22와 F-35의 대항마로서 개발되지만 그 수준은 실로 형편없다는 것을 이번 에어쇼에서 스스로 드러낸 셈이 됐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러시아 전투기들은 이미 너무나도 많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4월에는 수호이 34 공군기가 자국 영토인 벨고로드시 상공을 날다가 항공 탄약이 실수로 방출되면서 자국 영토를 초토화시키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이 막강한 공군력을 자랑한다는 러시아가 전투기 하나 변변하게 갖춰져 있지도 않는 우크라이나 영공을 제대로 장악하지도 못했고 오히려 무수히 공격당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다. 지난 6월에 러시아 아스트라한의 비행장에서 우크라이나군에 의해서 공격당해 파기된 것이 좋은 예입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여준 러시아 전투기의 위력은 한마디로 종이호랑이었음이 이미 실증된 셈입니다. 그런데 이번 주하이 에어쇼에 나타난 수호이 57조차도 중국 네티즌의 혹평을 받을 정도니까 더 이상 러시아 전투기에 대해서 논평할 가치는 없다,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중국도 주하이 에어쇼에서 차세대 스텔스기 J-35A를 공개합니다. CNN은 6일 중국 당국은 중국의 빠르게 성장하는 군사력에 추가될 매우 기대되는 자산이라면서 치켜세웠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중형 스텔스 다목적 전투기인 J-35A는 2014년 처음 공개된 중국 5세대 전투기로 2017년 실전 배치된 5세대 스텔스 전투기 J-20에 이어서 개발된 기종입니다. 그러나 중국 인민해방군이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라면서 대대적으로 띄우고 있는 J-35가 실제로는 기대 이하의 성능을 보이고 있고 대외적으로 공표한 데이터들도 조작되었다는 폭로가 나온 바 있습니다. 미국의 소리 VOA는 지난 3월 17일 중국 언론들이 최근 중국의 차세대 스텔스 항공모함의 탑재기인 J-35의 주요 지표가 미국 F-35보다 우수하며 푸젠 항공모함에 J-35가 탑재되면 작전 능력이 미국 항공모함과 같거나 그 이상일 것이라고 보도한 바 있다 그러면서, 그러나 국방 전문가들은 중국군이 발표한 데이터 자체가 신뢰가 없으며 J-35의 궁극적인 능력이 무엇이든 간에 오랜 기간 동안에 상당한 자금과 기술 경험을 투자한 미국 F-35와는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다고 말했다. 이렇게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군사매체인 1945는 중국이 해킹을 통해서 F-35와 디자인이 거의 같은 복사판을 만들게 했지만 레이더 성능과 스텔스 기능, 전투 능력 등 핵심 기술까지 확보했는지는 의문이라고 했습니다. 단순히 디자인만 베낀 낮은 수준의 짝퉁, 그러니까 배드 카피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중국은 5세대 스텔스기에 장착할 만한 엔진에 대한 원천 기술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J-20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의 4세대 전투기인 Su-27에 들어가는 러시아산 AL-31F 엔진을 사용해서 일단 공중에 띄웠습니다. 나중에는 러시아산 AL-31F 엔진을 복제한 WS-10 엔진을 장착했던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만 국방안보연구소의 양이쿠이 연구원은 개인적으로 중국 전투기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문제는 무게를 제외하고는 엔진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서 J-35에는 러시아 RD-33을 기반으로 하는 WS-13 엔진이 장착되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WS-13의 순중량은 1135kg이고 J-35에는 엔진 2개가 장착돼서 총 2270kg으로 미국 F-35에 사용되는 F-135 엔진의 1701kg보다 500kg 정도가 무겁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WS-13 두 대의 합산 추력이 F-135 엔진 한 대의 추력보다 오히려 더 낮다는 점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 WS-13 엔진이 F-35 엔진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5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압도적인 기동력과 전투력으로 제공권을 장악한다는 점에서 F-16, Su-27 같은 4세대 전투기들하고는 기본적으로 차원이 다릅니다. 무장이 더 강력해졌기 때문에 당연히 무거운 이륙 중량을 감당해야 되고, 그러면서도 민첩하고 공중기동 능력도 더 빠르고 뛰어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강력한 성능을 가진 제트 엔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국의 스텔스기 엔진이 이렇게 무겁다 보니까 J-35가 항공모함의 탑재기로 선정된다 할지라도 8톤의 무기를 적재하고 과연 제대로 이륙할 수 있을지 이 문제가 떠오릅니다. 어쩌면 무기를 전혀 탑재하지 않고 홀가분한 상황에서 이륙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자칫 이륙 과정에서 바다로 추락을 각오하고 테스트를 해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엔진이 그렇게 무겁고 추력도 제대로 나지 않다 보니까 공중전에서 급가속 또 급회전 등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렇다면 공중전투에서 매우 불리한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모든 기본 능력을 다 갖추었다 할지라도 조종사의 경험도 전투에서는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그런데 그 능력은 중국군이 결코 미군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J-35 스텔스 전투기를 평가하려면 중국이 이미 미국의 F-22에 맞설 대항마로 자부하고 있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 J-20, Gen 20을 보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지난해 9월 13일 태평양 공군사령관인 케네스 S. 윌스바흐 대장이 한 말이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카피하는 데는 능하지만 그 항공기의 기술 대부분은 우리에게서 훔쳐간 것이다. 이렇게 평가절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과 미국 전투기를 종종 1대1로 비교하지만 이런 비교는 미 공군의 훈련 강도나 미국이 우방국 파트너 국가들과 연합훈련하는 상호 운영성을 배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을 비롯한 우방국들과 갖는 고도의 훈련 수준을 고려한다면 중국은 매우 큰 열세에 놓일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 중국이 J-35A를 내놓고 미국의 스텔스 전투기에 견줄만 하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허풍도 이런 허풍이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중국이 미국의 스텔스 전투기를 넘본다는 것 자체가 코미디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